경기 중계. 자, 2쿼터 시작했고요. 오히려 지금 결승이 뭔가 모르게 이제 체력 때문에 주전들이 안 나오다 보니까 뭔가 루즈한 게 있어요, 지금 초반이. 오히려 결승인데 오늘 첫 경기, 예선 첫 경기 같은 그런 느낌이 좀 있어요. 자, 고각이라고 생각해서 짧지 않나 생각했는데 저기 들어갔어요. 자, 조영준 들어갔고요. 조영준 사이즈 5개 갖고 왔을까요? <laughs> 100개마다 이게 예, 또 갈아입었거든요. 아, 류구현. 아, 야, 박스 해줘야죠, 저거는. 예. 그래서 템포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리바운드 하는 순간 습관적으로 업템포가 백코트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자, 안성준. 자, 손 저런 거 넣는 거는 참. 자, 이제는 주전급들을 넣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오히려 너무 늦은 타이밍 놓쳐가지고 몸 약간 감 안 올라와가지고 나중에 그 실수 때문에 못 따라가면 더 벌어지면은 진짜 이거는 어떻게 회복이 안 돼요. 예. 회복이 안 돼요.
업템포는 지금 거의 주전 선수들 거의 다 나왔고
예. 그렇죠. 다시 나왔어요. 이제는 균형이 업템포 쪽이에요.
파시온 3번 개인 파울 3개입니다.
이제는 이용석이랑 이제 박상현 중 하나라도 좀 나와야 돼요. 12대 4고요.
아직 박상현 선수가 나올 것 같진 않은
예, 전혀 나올 준비를 안 한 거니까 나올 생각 없는 것 같고. 그러면 지금 멤버들이 최소한 체력을 빼줘야 되는데 전혀 체력을 빼주는 것도 아니고 스코어를 유지시켜주지도 않고 그냥 무기력하게 그냥 예선 한 첫 게임 하는 것 같아요. 그냥 나오네요. 자, 업템포는 센터 라인 또 바꿔줬고요. 자, 갑자기 카운트하는 줄 알았어요.
야, 계속 밀어, 계속 밀어.
아, 자유투 중요한 자유투인데 이렇게 꼬박꼬박 쫓아오면 돼요.
파시온 선수 슛이 좋거든요.
근데 이제 문제는 파시온의 그 야투가 어느 순간 터지고 이게 기복이 좀 있어요, 팀 자체가. 왜냐면은 기본 에버리지 자체가 기량 자체가 이제 뛰어난 선수 몇 명이 한정돼 있어가지고. 조용조용. 아, 잘 죽였는데. 아, 이 파울은 괜찮았어요. 자, 다들 페인트 맨 위로 올라가 있어요. 자, 박태영 던져요. 야, 23번 박상현의 파울이라는 것 같아요. 루즈 파울인 것 같아요.
차.
잡고 그 다음 넥스트 올라갈 때 그 블락, 저희 block으로 봤는데 그걸 파울로 이제 한 것 같고요. 아, 근데 중요한 자체 잘 넣어주네요, 유기태 선수가. 중요한. 확실히 업템포가 좋은 게 앞경기도 그러고 자유투를 잘 넣어줘요. 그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정경선 앞경기, 아, 이거 3점 있고요. 자, 노 파울일까요? 또 공격권까지인가요? 네. 카운트엔 누구의 파울일까요? 지금 아직 판정이 안 나는데. 일단 업템포 파울이면 공격권 그대로 유지고요. 자, 18번 안대원 선수의 이제 루즈 볼 파울을 지적되면서 공격권 파시온은 이게 기회예요. 업템포는 지금 또 관리 잘해야 되고요. 이 스코어 자체가. 야, 너도 얘기 좀 해라, 씨. 어? 야, 말 한마디 안 하냐, 씨. 나 혼자 계속 떠드냐.
너무 힘들어가지고.
어? 씨, 너가 힘드냐? 하루 종일 떠들어. 야, 박상현 파울 뽑아냈어요. 그러니까 박상현 선수가 이 경기 변수예요. 얼마나 인사이드에서 이제 싸움을 해줘가지고 업템포를 곤란하게 하느냐.
조금만 쉬었다 말아주세요.
아, 씨발, 언제, 야, 조금 쉬면 끝난다, 이거 <laughs> 경기. 자, two shot이고요.
아, 1구 넣어줬어요.
중요한 자유투 넣었어요.
일단 스코어 동점까지 일단 끌고 가는 게 파시온은 목적이고요. 업템포는 최대한 리드를 오랫동안 끌고 가가지고 그래서 본인들 유리한 게임을 가져가겠다는데 이제 자유투 두 개 다 넣어주면서 자, 안도영이 일단 리딩을 보고 있고요. 야, 나 돌아 나왔네. 아쉽네요. 업템포 입장에서는. 지금 문제가 정현 선수가 너무 달라붙었어요, 지금. 돌파하라고 주는 거죠, 저건 저 정도면은.
방송이 안 켜지네요.
응?
방송 안 켜져. 편집했다.
자, 안도영 1구. 아, 잘 났어요. 예. 네. 서비스요.
이따가.
서브. 자, 2구째. 네. 2구 들어가야 교체가 가능하고요. 짧아요. 아, 못 들어가겠네요.
넘어가, 뛰어.
자, 정경선 또 들어가네. 아, 근데 리바운드 잘해줬었고요. 자, 다시 한 번 더. 오늘 슛감 좋았는데, 아, 이번에 좀. 리바운드 루즈 볼. 아, 집중 좋아요, 파시온. 자, 오준서 미들. 아, 중요한 득점. 야, 이러면은 2점 이상의 의미인 게 업템포는 리바운드 하면서 이제 체력 소모 할 거 하고 다 하고 나서 먹었어요. 차라리 그냥 편하게 처음에 먹어버리기 낫거든요, 그러면은. 자, 류구현, 박태영. 짧고요. 자, 달려주는 게 나아요. 미는 게 나아요. 아, 네.
밀겠네요.
근데 박상인이 밀면 안 가드들이 밀어주고 TL로 따라가는 게 낫거든요.
받아줘.
자, 김한희, 박상현.
받아줘.
받아줘야지, 옆에서. 자, 미들 레인지 하고. 자, 박상현 리바운드 하나요? 아, 살려줬어요. 자, 이 쿼터 투지, 파시온의 투지. 경기를 이제 뒤집을 수도 있어요.
자, 팀플레이. 야, 업템포 발이 떨어지지가 않네요, 지금. 이렇게 수비가 절대 약한 팀이 아니고 다섯 번째 경기라서 체력 자체가. 운석이 형, 잠깐만, 운석이 형, 좀만, 예. 예, 감사합니다. 자, 류브, 업템포 야투조차도 터지지 않고 있고요. 자, 던질 수도 있어요. 조영준 저기서. 일반적인 슛 selection은 아니에요, 조영 선수가. 아,
왜 방송이 안 나오지?
어? 소리가 안 나온다고?
아, 방송 안 보고.
어. 자, 파시온 타임아웃이고요. 2분 7초 남았습니다.
끝났는데?
파시온이 휴식 차원인 것 같아요. 사실 이게 휴식 차원에서 업템포가 좋을 수도 있는데 사실 업템포는 지금 휴식하는 게 사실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회복이 될 수준의 될 수준의 경기를 뛰고 온 게 아니라서 오히려 이거는 사실 파시온이 더 좋아요. 저 팀은 그래도 약간 체력이란 게 좀 남아 있거든요. 그냥 게임 보면 그러잖아요. 초록색일 때는 약간씩 그래도 연두색이 올라가는데 빨간색일 때 올라오지도 않아요. 나중에.
오래 걸려요.
예, 그냥 거의 고갈 수준이라서 지금 2쿼터인데 이 정도이기 때문에 점점 오늘 경기하면서 업템포에 이게 발이 무뎌지는 시간대가 점점 뒤로 가고 있거든요. 앞으로 오고 있거든요, 지금. 앞경기 3쿼터부터 그러면서 무뎌지면서 아테네도 추격 허용했고요. 근데 피곤한 게 끈끈한 팀들을 다 만났어요. 갱스터즈, 아테네. 분명 전력은 아래긴 하지만 체력이 힘든 상황에서 오히려 그런 팀들 잘 더 까다롭거든요.
봤어요.
자, 자유투까지 조용준,
누가 설정을 리스트에 안 뜨게 해놨어.
어떤?
그러니까 이 방송 설정을 이상하게 해놨어.
그래? 자, 하나 넣어줬어요. 자, 2점 차고요. 여전히 업템포 리드입니다.
16대 14 아닌가요? 아, 맞네.
네, 맞아요. 10대 14. 자, 박상현한테 post up 주는 것 같아요. 자, 주만이. 주만이가 저 플레이 참 잘해주네요.
초반 양상에 비해 파시온이 따라 붙고 있습니다.
그쵸. 예. 그러니까 이게 우려하던 게 이거예요. 그래서 약간 초반에 리드를 잡는 게 중요했어요. 영리했네요, 방금 안대영 선수가.
두 팀 다 체력이 떨어져서 지금.
그쵸. 지금 여기는 다 저희도 체력이 떨어져가지고 말수가 점점 줄어.